아침 말씀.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수아 14장 3절. 인생을 편하게 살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있는 것에 만족하고 타인의 것을 욕심내지 않는 것입니다. 없는 것에 불평하지 않고 있는 것에 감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마음은 자신의 것에는 감사하지 못하고 남의 것을 부러워합니다. 사람들은 자신만 귀한 줄 모르는 귀한 것을 가지고 삽니다. 전쟁이 끝나가고 모든 지파가 자신들이 살 땅을 차지하고 있을 때 레위 지파는 농사나 목축을 위해 땅을 분배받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직업이었기 때문입니다. 분배받은 땅은 계속해서 그 지파에게 물려지는 것이기 때문에 없어지지 않는 기업인데 레위 지파는 그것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레위 지파는 기업이 없는 것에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으로 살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주권을 절대적으로 믿고 신뢰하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능력이나 상황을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고 믿어야 하고, 때론 원하지 않는 것이라 해도 감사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기대해야 합니다. 나에게 무엇이 있든지 그리고 원하는 것이 없다 하더라도 나는 하나님의 작품이며 사랑임을 믿어야 합니다. 자족과 감사는 절대적인 믿음과 신뢰로 가능합니다. 또한 성도는 자녀에게만 주신 특권을 감사하고 누리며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하나님은 아버지이시며 기쁨이시고 위로자이시며 공급자이십니다. 하나님을 통해 얻는 즐거움으로 충분히 행복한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하나님을 통해 즐거워하지 않고 세상을 부러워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자꾸 세상을 따라 엉뚱한 짓을 하며 살고 참된 평안과 기쁨 없이 삽니다. 자신에게 주신 것에 만족하고 최선을 다해 더 나은 상황을 만들며 성숙한 성도가 되고 특별히 성도에게만 주어진 하나님을 통한 즐거움을 누리며 사시길 축복합니다.